전에 제가 파주에서 십삼 년간 목회를 했었는데, 제가 그 파주시 기독교연합회의 부회장까지 이렇게 사역을 감당하다가 이제 선교사로 가는 바람에 <laughs> 회장을 못했어요. 그런데 제가 부회장이었을 때 그 파주의 경찰서의 서장님이 이제 교체가 돼서 새로 오셔서 서장님하고 우리 기독교연합회 임원들하고 함께 이제 뭐 경찰서 직원들하고 같이 모여가지고 이제 식사를 나누고 또 환영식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 그 서장님이 참 인상 깊은 이야기를 그날 하세요. 갑자기 아, 컵을 딱 들었는데 나는 그 컵에 소주가 들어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맹물을 집어넣은 걸 가지고 우리 건배합시다. 그래 놓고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저는 예수쟁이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쟁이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고 예수쟁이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거는 교회 그냥 다니는 사람을 말하는 거고, 예수쟁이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거 맹물입니다. 술을 안 먹습니다. 예수쟁이기 때문에 안 먹는 겁니다. 담배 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직원들 되시는 분들, 나 술 주면 안 됩니다. 나 예수쟁이기 때문에. 그래 놓고는 하는 말이, 난 주일날 절대로 예배당 가서 예배 드리지 나 일하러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직원들 꼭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거기 있는 분들 앞에 예수쟁이란 얘기를 쭉 설명을 하는데, 야, 그 시간이 그렇게 은혜로웠어요. 완전 부흥회 같았어요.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서 예수쟁이가 참 좋다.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 비방하느라고 저 예수쟁이 예수쟁이 그래서 예수쟁이 아주 싫었거든요. 그 땜쟁이, 미쟁이, 무슨 석수쟁이 그런 쟁이로 생각했는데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쟁이다. 예수 믿는 전문가다. 할렐루야. 그 분야의 달인이다. 그런 뜻으로 예수 믿는데 달인이고 예수 믿는데 전문가라고 하는 뜻으로 예수쟁이를 그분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예수쟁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교회 왔다 갔다 뭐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잠깐 예배 드리곤 뭐 그 다음엔 뭐 하나님 다 잊어버리고, 그리고 살다가 일주일에 한 번만 와서, 그런 신앙이 좀 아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디모데의 전서에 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간곡하게 부탁을 해요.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네가 지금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님으로서 성도들을 잘 양육을 해야 된다. 여러분, 교회에서 양육을 잘 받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양육 잘 받으셔야 돼요. 구역 예배도 드리시고 자꾸 양육을 잘 받아야 무럭무럭 건강하게 신앙이 자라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양육을 잘 하는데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어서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게 하도록 하라고 말씀하면서 간곡하게 디모데에게 부탁 하나를 해요. 그게 뭔지 칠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라는 게, 망령이라는 말은 연세 많은 이 어르신들이 그 주저리 주저리 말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주저리 주저리 말씀하는 게 하나도 유익이 안 되는 말이에요. 교회에 다니면서 교회 안에서 절대 필요 없는 말, 교회 유익된 말이 하나도 아닌, 그저 그 말 들을 필요도 없는 말인데 괜히 말을 만들어내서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거 다 버리라는 거예요. 좀 주저리 주저리 <laughs> 말하지 말고, 좀 말한다고 모든 게 되는 게 아니니까. 연세가 많아질수록 이 입은 잘 닫으시게 되기를 바라고 지갑은 자꾸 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입닥지열이라고, 입은 아니, 닥친다 그러면 좀 이상하지만 입은 이렇게 닫고, 입은 닫으시고 지갑은 열어서 이렇게 베푸는 생활을 하세요. 그러면 크게 사람들이 존경받는 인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뭐라고요? 입닥지열, 입닥지열. <laughs> 입은 좀 닫고 <laughs> 할렐루야, 지갑은 여시기를 바래요. 그래야 인정받지요. 근데 여러분, 허탄한 신화가 뭐예요? 허탄한 신화.
그거 예수 믿으면 이렇게 되더라 저렇게 되더라 얘기들을 많이 듣는데 그 신화가 많아요. 그 듣지 않아야 될 말도 많아요. 그런 헛소리 같은 것들을 교회 안에서 자꾸 분란을 일으키도록 말하는 거. 그 어느 곳에 갔더니 이건 참 좋더라 이렇더라 저렇더라 이래가지고 허탄한 신화로 따르게 만드는 것, 그런 거 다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힘을 쓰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건한 신앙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경건한 신앙. 이 경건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분 헬라어 단어로 유세베이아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유세베이아의 유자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로 goodness라고 하는 단어. Good이라는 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good morning 그러면 좋은 아침입니다. 그게 인사거든요. Good, 좋다. 거기다가 엔이에스에스 그래서 goodness라고 하는 단어를 쓰게 되면 선하다, 복되다, 아, 그리고 기쁘다라고 하는 뜻이 들어있는 단어가 되죠. 그래서 you 그럴 때 기쁘다, 선하다, 복되다 그런 뜻인데, 거기에다가 세비아를 단어를 써는 건 이 세비아라는 단어를 붙여서 유세비아라고 하는 단어가 되니까 이 세비아라는 단어가 붙었는데, 세비아는 무서운 게 뭐냐면 무섭다, 두렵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경건이란 뭐야? 착하고 선하고 좋다 뭐 이런 것들을 해놓고는 뒤에는 또 무섭다 그래놨으니까 이 유세비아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 이게 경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나와가지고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경외를 해야 돼. 경외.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함부로, 하나님 이름이 거룩하니까. 그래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생활. 그래서 하나님 너무너무 사랑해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 없이 못 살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이 두 가지 조화가 이루어진 신앙이 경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이런 경건의 믿음으로 항상 살아가도록 자신을 자꾸 훈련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을 자꾸 연단을 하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생각지도 않는 고난이나 어려움이 우리 앞에 닥칠 때가 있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저한테 지난주에도 전화가 왔어요. 그분은 평상시에는 저한테 가까이 하질 않았어요. 예배 끝나고 나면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조그만 문으로 나가버리고 난 인사를 안 해. 아니, 저분이 왜 저렇게 인사를 안 할까? 참 섭섭하다. 내가 그렇게 미운가 늘 그랬는데 그분이 전화가 왔어요. 딱 전화 와서 목사님, 내가 가까운 병원에 갔더니 목에 목에 이상한 병이 왔답니다. 큰 병원으로 가랍니다. 그 얘기 들을 때 얼마나 그분이 놀랬겠어요. 큰 병원에 가라면 놀라잖아요. 예. 그러니까 큰 병원에 가라는 말을 들었을 때 생각나는 건 목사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헝! 그리고 갔는데 아마 그 생각이 났나 봐. 그래서 전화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받고 아유 얼마나 힘드시냐고 제가 기도해드리겠다고 꼭 큰 병원에 가셔서 진찰 받으신 다음에 저에게 좀 얘기해 주시라고 말씀해 주시라고. 그리고 제가 전화했더니 울먹울먹거리시면서 전화를 끊으셔요. 자, 우리 인생에 그런 일이 허다하잖아요. 중학교 동창이라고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찾아와서 아, 여기다 투자하면, 이거 투자하면 너 몇 배로 불려줄게 해가지고 투자를 했다가 쫄딱 사기를 당하는 일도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생각지 않는 일, 내 아들, 딸들이 그렇게 건강하게 정말 내 아들, 딸들처럼 착한 아이가 없는데 그런 아이가 어떻게 그런 일을 했을까 하는 깜짝 놀랄 일도 경험하잖아요. 우리 인생에는 생각지 않는 일들이 우리 앞에 닥칠 때 우리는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돼. 첫째, 이게 죄 때문에 왔나, 내가 지은 죄가 있나 생각해야 돼. 죄 때문이라면 회개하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면 돼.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이거 잘못한 것은 하나님께 회개하면 해결돼. 두 번째, 암만 봐도 나는 죄가 없어. 나는 그런 일 생각도 안 했어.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해요? 연단하기 위해서 그런 고난을 줄 때가 있어요. 마치 여러분들과 저를 저 탄광에서 돌을 꺼내가지고 돌을 캐내서 그 돌을 뜨거운 용광로 속에다 집어넣어가지고 그 뜨거운 불 속에 들어가면 모든 불순물은 사라져버리고 구리가 나오고 철이 나오고 은이 나오고 금이 나오듯이 그렇게 여러분들과 저를 정금과 같고 순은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이 반드시 이 여러분들 연단하는 시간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일수록 이 연단을 많이 받다 보면, 아, 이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큰 그릇으로 준비해서 복 주시려고 그러나 보다. 이 연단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가는 일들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연단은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팔 절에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여러분, 이 굽나조라고 하는 연단이라는 뜻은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훈련이라는 뜻이 있어요. 운동선수가 훈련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안세영 선수라고 스물두 살밖에 안 된 우리나라의 이 배드민턴 선수가 있는데, 아, 올해 아홉 번 우승을 했어. 아홉 번. 이제 이번 십이월 달에 호주 오픈에서 우승을 하면 열 번 우승을 하는 거예요. 야, 대단한, 대단한 우리 이 선수가 하나 우리나라에서는 일 등이야. 세계 일 등. 얼마나 연습을 했으면 공이 날아오는 거에 몸을 던져가지고 그걸 넘기는 거 보면 아, 기가 막힌 거예요. 기가 막힌. 응? 세계 유명한 선수들 어떤 선수하고도 겨뤄서 지질 않는 거예요. 그만큼 연습을 많이 하면 자기도 모르게 손이 가고 자기도 모르게 그 연습을 많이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육체의 연습을 위해서 그렇게 애쓰는 건 그건 잠깐이라는 거예요. 오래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중에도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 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막 하잖아요. 가다 보면 큰 나무에서 왜 나무에다 대고 막 이러는지 몰라. 배를 치기를 하고 하나 등을 딱 때리고 말이야. 배를 막 때리고 그러는데 그거 건강을 위해서 다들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 육체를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은 오래 못 가는 거예요. 그걸 얼마나 가냐? 여러분 잘해야 백 년 아니에요? 뭐 오래 살아도 백 년이. 여러분 가운데 백 년 후에 여기 하나도 없을 거예요. 예. 여러분 그거 잠깐 모세가 말한 대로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러면 우리 팔십 넘었다면 여러분들은 덤으로 살고 계신 거예요. 그만큼 우리 인생이라는 게 짧은 거예요. 요 육체 요것만을 위해서 여러분이 자꾸만 시간을 투자하고 여러분들이 돈을 쓰고 여기에다만 열심히 하니까 안타깝게도 약간의 유익만 얻는 것이 영원한 금생과 내생의 영원한 약속과 영원한 복을 못 받는 거예요. 이 금생과 내생의 영원한 복은 어디서 오는가? 경건에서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그 믿음 안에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육체를 위해서만 자꾸 살아가면 여러분들 별로 유익 못 받는 거예요. 어떤 어머니가 육이오 전쟁 때 아들을 잃어버렸어요. 그 아들을 잃어버려가지고 이 아들을 어떻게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이산가족 찾기 운동에다가 냈는데도 나타나질 않으니까 저 남대문에 가면 그 영천시장이라고 거기 가면 유명한 용하다는 이, 이, 이 무당이 있으니까 가서 물어보자. 그래서 물어봤대. 그 막 하더니 갑자기 어머니 그러면서 남자 목소리를 내니까 어머 내 아들이 왔구나 이래가지고 아들을 만났다는 거야. 그리고는 죽었다. 혼령이 왔으니까. 그리고는 아들을 위해서 아들 생일날 제사 지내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다음 해에 남북 이산가족 찾기 운동을 하는데 그 아들이 북한에 살면서 엄마 만나고 싶다고 연락 온 거야. 그러면 그 무당은 가짜야. 그죠? 얼마나 가짜 중에 가짜지. 그래가지고 남, 뭐, 금강산에 가서 그 이산가족 만나고 그런 얘기를 써놨는데 보니까 답답한 거야. 많은 분들이 이 육체적으로 뭔가 생각해서 이거 어떻게든지 육신적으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 사람 만나서 좀 어떻게 부탁하면 안 될까? 이 육체적인 것을 위해서만 계속 시간을 보내고 여기로 가니까 얼마나 허무한 인생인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연세 많은 분들은 삶을 다 살아보신 경험이 있기 때문에 송창식이라는 가수가 부른 고래사냥이라고 하는 노래 가사가 이해가 될 거예요. 제가 이 가사를 불러드리면 멜로디가 여러분 머리에서 떠오를 거예요. 한번 멜로디를 떠올리세요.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가득 슬픔뿐이네. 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가 돌아앉았네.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삼 등 삼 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여러분, 그 노래의 가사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여러분 다 해봤잖아요. 돈도 벌어보고 술도 먹어보고 춤도 춰보고 방황도 해보고 연애도 해보고 거들먹거려보기도 하고 놀아보기도 하고 그렇게 세상의 것들을 다 해봤는데 뭐가 남는가? 나이 많아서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뭐야? 이게 인생이야? 다 해봤는데 나이 많아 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자녀들 다 결혼시키고 홀로 남았을 때 우울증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인생이 이런 거야? 뭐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게 육신을 위해서 산 결과는 이런 거야. 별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라는 그분을 두려운 마음으로 잘 경외하고 하나님을 뜨겁게 한번 사랑해 보세요. 어떤 열매가 나타나나. 이 금생에서도 복을 받고, 할렐루야, 나중에 내 생에 가서 영원 영원한 약속의 축복이 있다면 이 길로 가야지. 이걸 가는 게 가장 복된 길인 거지. 하루 십 분만, 하루 십 분만 성경을 꺼내 읽어보세요. 그리고 하루 십 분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하게 기도를 해보세요. 그렇게 일 년만 살아보세요. 어떤 열매가 나타나나. 우린 그걸 꾸준하게 해야 돼요. 안세영이가 어디서 공이 날라오면 어떻게 치는지 몸이 가듯이 매일매일 십 분씩만 이걸 계속 해보면 어떤 열매가 나타나. 그냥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될 것인가가 다 보여지는 거예요. 그런 힘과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괜히 사람 따라다니면서 이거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사람 의지하고 사람한테 말해보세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양해하고 들으세요. 제가요, 그 파주 얘기 자꾸 하는데 그 파주에 있는 교회 예배당을 건축을 했어요. 그 예배당을 건축을 할 때 성도들이 정말 뜨겁게 기도하면서 헌금을 모아서 예배당을 잘 건축해 가는데, 아, 이 조적공사라고 이걸 해놓고 뚜껑도 덮지 않은 상태에서 아, 이 건축업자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서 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달 후에 나타났는데, 아, 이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교회에 있는 지금 남은 돈 다 주라고. 그러면 우리가 다 완공해서 이제 봉헌 드리게 해주겠다고. 이 영락교회 집사예요. 그래서 난 영락교회가 뒤에 배경이니까 믿고 우리 장로님들한테 아이고 줍시다. 줘서 그냥 다 완공한다니까 줍시다. 계약서대로 했으면 그런 일이 없었는데 그냥 줬어. 근데 가더니 지금까지 안 돌아와. 참 기가 막힙디다. 야, 육 개월 동안을 조적공사해놓고 그냥 텅 빈 거야. 사람은 안 나타나고. 교인들은 목사님이 잘못했다고. 아, 목사님 책임지라고. 제가 어떻게 책임을 지겠어요? 그래서 책임을 지려고 제가 전국교회 주소록을 갖다 놓고 큰 교회마다 편지를 쓰는 거예요. 사기당했습니다. 예배당 짓다가 사기당했습니다. 도와주세요. 편지를 하루에도 수십 통씩 계속 보내요. 아무 답변이 없어. 그저 몇몇 교회만 조금 도와줄 뿐이지 없어. 없어. 제가 또 날쌘돌이니까 그 유명한 장로님들, 돈 많은 장로님들 찾아가는 거예요. 찾아. 뭐, 뭐 열고 들어가서 그 뭐 회사로 들어가가지고 나 이거 어렵습니다. 이거 뭐 수도 났으니까 도와주세요. 여기 저기 다니면서 계속 전화하고 만나서 도와달라고 그러는데 아무도 안 도와주는 거예요. 친구 목사가 야, 그 복권 한번 사봐라. 그때는 로또가 없었어요. 주택 복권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복권을 사가지고는 새벽 기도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오조에 삼천오백칠십오 번 꼭 맞춰주게 해주세요. 그래야 우리 교회 예배당 짓습니다. 하나님 하나도 안 맞추게 해주세요.
어느 날 여름인데 비가 막 억수같이 내립니다. 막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데 그 조적공사한 거 무너지게 돼 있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그냥 막 번개가 치고 막 비 오듯이 비가 막 억수같이 오는데 뛰어가서 예배당에 가가지고 예배당 어떻게 됐나 보려고 막. 우리 교회에 김선희 권사님이라고 팔십 세 된 권사님이 계셨는데 이 어른이 거기서 예배당 벽을 붙들고 막 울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 광경을 보는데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 아버지, 최재권 목사는 죄가 많아서 예배당 못 지면 우리 권사님 눈물을 봐서 좀 지어주세요. 지어주세요. 그때 주님의 말씀이 있네, 말씀이. 야, 최 목사야, 예배당은 내가 짓지 네가 짓니? 왜 니는 너가 하려고 그러니? 너 혼자 편지 다 쓰고, 너 혼자 다니면서 돈 달라고 장로님들 다니면서 다 만나고, 복권 사가지고 막 맞춰달라고 그러고, 네가 다 네 힘으로 할. 내가, 내가 도와줄 건데 왜 너는 나한테 맡기지를 않고 네 마음대로 하냐? 하나님 앞에 그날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회개를 많이 했습니다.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 다 그만두고 찾아다니는 거 그만두고 복권도 안 사고 그저 하나님 앞에 저 하나님이 이거 해주실 걸 믿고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기적 같은 일들로 다 채워줘서 예배당 완전히 건축하고 빚도 하나도 없이 하나님께 봉헌 드릴 수 있는 기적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걸 체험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경건이 뭡니까? 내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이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거죠. 하루 십 분만 십자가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세요. 그리고 말씀을 읽으세요. 여러분에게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